안녕하십니까. 오늘 주제는 라오스 비자런이 더 이상 힘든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한국 분들이 라오스에 장기로 거주하면서 비자런을 하게 되는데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장 가까운 태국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당일 넘어가서 당일 라오스로 돌아오는 경우가 대부분일 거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당일 비자런은 더 이상 안 됩니다. 오늘 제가 있었던 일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처럼 비자가 만료돼 가지고 국경을 넘어갔어요. 태국 입국에 필요한 전자 입국 신고서는 전날에 작성을 했습니다. 입국 심사를 받기 위해서 여권을 건네주니까 제보고 사무실로 갑자기 가라고 하더라고요. 뭐 여권을 갖다가 보지도 않았어요. 앞에 표지만 보고 바로 저쪽으로 가라. 저기 가서 카피를 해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뭐지? 뭐지? 하면서 일단 사무실로 갔어요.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가서 여권을 건네주니까 담당자가 하는 말이 너 돌아가는 비행기 티켓이 있냐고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당연히 없다고 말했죠. 저번 달에 비자를 할 때도 리턴 티켓 없이 그냥 입국했어요. 그렇게 말하니까 담당자가 하는 말이 그러면 넌 입국을 할 수 없다. 아니면 네가 입국을 해가지고 당일 태국에서 비행기표를 끊어서 다른 나라로 출국을 해야 된다. 이렇게 저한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거 완전히 큰일 났다. 그렇다고 해서 라오스로 다시 돌아갈 수는 없어요. 이미 출국을 했으니까 어떻게든 태국에 입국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담당자한테 나는 전자 입국 신고서도 미리 작성을 했고 태국에서 일 년 동안 머물 수 있는 백팔십 일 기간을 초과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러니까 담당자가 하는 말이 제 여권에 적힌 도장을 보면서 너는 이번에 세 번째다. 두 번까지만 허용되고 세 번째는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물론 원칙상은 태국 비자런이 두 번밖에 허용이 안 돼요. 그런데 이때까지 계속 여러 번 해도 상관이 없었어요. 많이 하는 사람들은 뭐 다섯 번, 여섯 번 이렇게 해도 라오스에서 태국 입국하는데 문제가 없었어요. 그것도 당일치기로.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했죠. 저보다 훨씬 더 많이 하는 사람들도 다녀왔다. 왜 갑자기 그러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담당자가 하는 말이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당신이 하는 말이 맞다. 그런데 정부에서 새로운 지침이 떨어졌다. 그래서 나는 시행하는 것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나는 당신을 입국시킬 권한이 없다. 그리고 어디론가 전화를 했어요. 아마도 출입국 심사관하고 통화하는 것 같은데 거기서 저희 여권번호를 이야기하면서 조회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너 이번에 세 번째가 아니다. 올 초에도 두 번이나 비자를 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여권을 막 보더라고요.
그러면서 담당자가 하는 말이 오늘 오전에 미국인 두 명이 당신과 똑같은 경우가 있었다. 비행기 티켓도 없고 그 다음에 호텔 예약도 안 했다. 그래가지고 입국을 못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겁이 덜컥 났어요. 담당자가 하는 말이 그러면 너는 숙소는 예약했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숙소를 이 박 예약했어요. 저는 당일 비자런이 아니고 태국에 볼일이 있어가지고 며칠 머물다가 라오스로 넘어갈 예정이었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담당자가 거짓말을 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하는 것 같았어요. 태국 입장에서 라오스에서 태국으로 계속 당일 비자를 하는 거는 자기들한테는 엄청 불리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당일치기로 왔다가 돈도 안 쓰고 업무량만 늘어나고 이러니까 제 생각에는 정책을 변경한 것 같습니다. 특히 한국 사람들, 뭐 중국 사람들 비자런을 많이 하니까 이런 일이 생긴 것 같아요. 담당자가 하는 말이 너는 숙소는 이 박을 했다. 그러면은 현재 가지고 있는 현금은 얼마나 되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면서 얼마 동안 더 머물 거냐 이렇게 이야기하길래 한 일주일 정도 머물다가 다시 라오스로 돌아갈 예정이다. 그러니까 의심의 눈초리를 싹 보더라고요. 그러면서 너 태국에 왜 왔냐 이렇게 물어보길래 태국에 나의 오토바이가 있다. 그 오토바이를 수리를 해가지고 다시 라오스로 가져가려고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그러면 거기에 대한 증빙 서류를 내한테 제출해라, 보여달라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제 가방에 태국 오토바이 서류를 들고 다니고 있어요. 그 등록증하고 그걸 꺼내가지고 보여줬죠. 서류에 있는 오토바이는 제가 치앙마이 한 달 살기 영상 찍을 때 제가 셀프로 등록한 오토바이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제 이름으로 돼 있고 이러니까 문제는 없어요. 서류를 다 확인하고 나서 그 다음에 네 현금 가지고 있는 거 다 꺼내라. 얼마나 가지고 있냐 보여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현금을 꺼냈어요. 제가 다행히 일본 돈으로 오만 엔 거의 한 사십팔만 원 정도 이렇게 들고 있었어요. 그거 보여주니까 담당자가 하는 말이 너 이 돈으로 부족하다. 현금이 더 없냐. 이 돈으로는 입국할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제가 또 여러 국가 이렇게 여행 다니면서 말레이시아 돈 한 이백 불 정도 환전한 거 있었어요. 그거 보여주니까 말레이시아 돈 이거 갖고도 안 된다. 그래가지고 또 베트남 돈 한 이백 불 정도 있었어요. <laughs> 그거 보여주니까 그럼 됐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저보고 하는 말이 사진을 찍어야 된다. 네가 가지고 있는 돈하고 네 얼굴이 나오게끔 사진을 찍을 수 있게 자세를 잡아라. 그렇게 해서 사진을 찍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한 장 카피하고 그 다음에 입국하는 목적하고 뭐 이렇게 그 입국 신고서에 적는 거 있잖아요. 별도의 종이가 있어요. 그거를 작성을 해라 하더라고요. 그렇게 그거 작성해 가지고 서류를 첨부해서 입국 심사대로 갔습니다. 만약에 제가 들고 있는 현금이 부족했더라면 제가 입국을 못했을 거예요. 요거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봤는데 한국에서 비행기로 방콕이나 이렇게 태국에 입국하는 경우에 리턴 티켓이 없고 그 다음에 현금이 부족하면은 입국을 못하고 바로 감금실로 들어가 가지고 대기했다가 비행기 타고 귀국을 해야 돼요. 이런 경우는 항공으로 입국했을 때 적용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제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입국하기 전에 전자 입국 신고서 작성하잖아요. 거기에 제가 육로로 입국을 해서 그 다음에 육로로 다시 라오스로 돌아간다 이렇게 적었어요. 그러면은 그거 심사할 때 입국 신고서에서 너 그렇게 하면 입국이 안 된다 이렇게 통보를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었거든요. 이게 정말 이해가 안 갔어요. 입국 심사대에서 카피해온 서류하고 그 다음에 여권을 보여주니까 담당자가 씩 웃으면서 <laughs> 하는 말이, 아, 요즘에 지금 정책이 바뀌어가지고 아, 우리도 피곤하다, 우리도 어쩔 수 없다 그러면서 저한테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또 궁금한 점이 있어가지고 제가 질문을 했어요. 저는 라오스 회사에서 태국 치앙콩으로 입국하는 border 심사예요. 그러면 이게 비엔티엔에서 농카이로 가는 거 그것도 해당이 되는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물어보니까 이 정책은 전 국경에서 다 해당되는 거다. 그러니까 다른 데도 예외 없이 다 적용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담당자가 하는 말이, 너는 구십 일 비자는 받을 수 없는데 내가 특별히 구십 일 찍어줄게. Welcome to Thailand 이렇게 말하면서 웃으면서 도장을 찍어줬습니다. 그렇게 입국은 무사히 마쳤어요. 제 같은 경우에는 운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시행 초기고, 그리고 제가 숙소도 예약을 했고 가지고 있는 현금도 충분했어요. 간략하게 요약을 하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라오스에서 태국 당일치기 비자런은 안됩니다. 그리고 태국 비자런을 하려면은 대충 이, 삼 일 정도는 묵어야 돼요. 당연히 숙박도 미리 예약해야 됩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제가 언급했다시피 현금 일정 금액 이상, 제가 볼 때는 한 팔백 불, 한국 돈으로 거의 한 팔십에서 백만 원 이상은 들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리턴 티켓 있어야 됩니다. 리턴 티켓 없이 가능할지는 그거는 확인을 안 해서 잘 모르겠어요. 제가 자주 쓰는 방법인데 태국이 구십 일 무비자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라오스를 갔다가 여행을 하게 되는데 그때 계산해 가지고 두 번까지 비자런이 가능하잖아요. 그러면은 한 오 개월 정도 요렇게 해가지고 태국에서 다른 나라로 출국하는 티켓을 미리 구매하시면 문제가 없어요.
이런 방식으로 비자런을 하게 되면은 최대 삼 개월 정도 가능하겠네요. 앞으로 비자런 하기에 상당히 어려워졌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베트남으로 가기에는 상당히 힘들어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라오스에서 베트남으로 가는 길이 엄청 안 좋고 시간도 많이 걸립니다. 슬리핑 버스를 보통 이십사 시간, 어떨 때는 더 탈 경우가 있어요. 상당히 고난의 행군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세 달까지 라오스에서 있을 수 있으니까 십이월 달에 입국해 가지고 그 다음에 일월, 이월 이렇게 삼 개월 있다가 태국으로 출국하거나 아니면 라오스에서 두 달 있다가 나가는 방법, 이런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삼 개월 이상 머물고 싶다면은 라오스 일 년 비자 구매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른 방법이 하나 더 있기는 있는데 이거는 제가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외국인들은 출국을 안 하고 이민국에서 비자 연장을 합니다. 하루에 이만 킵, 그리고 수수료 삼만 킵. 한국인의 경우에는 입국할 때 미리 도착 비자 비슷한 거 받아와 가지고 그 다음에 할 수 있다고 이렇게 제가 들은 것 같은데, 요거는 제가 한번 시도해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라오스에서 장기로 머물러야 될 사항이 생겼습니다. 요거는 다음에 말씀드릴게요.